인간들에게 하늘에서 뭘 줬죠? 자유를 줬죠? 자는 스스로 자자야. 유는 무슨 유자요? 책임질 유자야. 그러니까 요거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스스로 할 수 없는 거야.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는 스스로 할 수 없을 유자야. 알겠죠? 너무 길어서 책임질 유라고 그러는데 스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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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는 자, 스스로 할 수 없을 유, 두 개가 붙어서 자유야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는 사업을 하고 싶어. 그런데 세금이 밀렸네. 그럼 사업 계속 할 수 있나? 집행을 해버리는데, 그죠? 그러니까 이거는 의무야, 의무. 책임. 그러니까 자유의 실제 뜻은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자유야. 어? 자, 학생이 아빠 난 자유야, 학교 안 가 이러면 되나? 학교 학생으로서의 의무를 다한 다음에 네 마음대로 자유를 가져라 이 소리야. 맞아 맞아. 근데 나 학교도 안 가고 내 마음대로 자유야 이러면 되나 안 되나? 그럼 얘는 자유를 뭘로 알고 있냐면 자유 반대가 방종이야, 방종. 아, 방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알지만은 이 방종이라는 자체는 자유의 반대야. 방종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자유는 지 맘대로 하는 것이고 방종은 뭐야 그러면? 방종은 유가 없는 걸 말해. 그러니까 요거만 있는 걸 방종이라고 그래. 자, 이거는 다른 방종을 다른 말로 바꾸고 이거 정자로 써줘야 되겠구나. 방종은 실사변에 <clears throat> 에? 그런데 방종을 다른 말로 바꾸면 자야. 지 맘대로 하는 거야. 유가 없는 자야. 그러니까 자유라는 건 지 스스로 하되 책임이 영원히 따라다녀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영혼은 두 개가 있으면 되나 안 되나? 하나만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움직인 데 대한 모든 유가 따라다녀. 책임이 따라다녀. 그래서 이 얼굴이 그 책임에 대한 결과물이야. 성적표야. 그 얼굴이 잘생긴 여자는 전생에 너무 착한 일만 했어. 얼굴이 도둑놈 같이 생겨서 전생에 도둑질 많이 했어.
<laughs> 그, 그 결과물이야. 그 사람들이 드라마를 보면서 어떤 여자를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. 어떤 여자 보면 기분이 이상해. 그리고 그건 악역으로 주로 써, 감독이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이 쌍판이라는 것은 전생에 수도 없는 전생의 결과물이 내 얼굴이 맞죠? 그러니까 이 얼굴이 자아에 대한 유가 따라온 거야. 맞아, 맞아. 책임이 따라온 거야. 맞죠? 그 저 친구는 왜 잘생기고 나는 못생겼냐고. 학교 다닐 때 아니 왜 쟤만 저렇게 하늘은 잘생겼어, 이렇게 신을 원망하는 사람도 있으나 실제 자아는 유 때문에 얼굴이 만들어진 거예요. 알겠지? 그러니까 자기 얼굴이 다 다르다는 것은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달랐기 때문이야. 근데 한 사람이 더 있으면 되나? 그 평행 인간은 거짓말이라는 걸 알아야 돼. 알았죠? 그러니까 저게 현실 도피적인 생각이야. 아, 내가 이 세상에 너무 괴롭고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또 다른 내가 있으면 좋겠다. 이건 하나의 여러분들의 현실 도피적인 사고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스스로 자자에다가 책임이 따라다녀. 방종은 책임이 있나? 없어. 지 마음대로 하는 거야. 지 마음대로 하는 걸 방종이라고 그래. 알겠죠? 그래서 자, 여기서 자를 방종이라고 그래. 유를 책임이라고 그래. 그래서 우리는 나, 남편이 마누라가 집에 있는데 어린애들이 학교를 다니는데 지 마음대로 집에 안 들어가면 되나? 그게 자유인가? 방종이야. 방종. 유를 책임을 안 지겠다는 거야. 책임을 스스로 저질러 놓고 유를 책임 안 지면 진정한 자유가 주어지나? 그래서 그 사람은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 돈도 주고 일도 해서 월급도 주고 그럴 때 마음이 편해지는 거야. 그래서 자유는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. 의무. 이 의무를 다한 사람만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. 이게 자유란 뜻이에요. 우리 사 대 의무를 다해야 국민으로서 자유가 주어져요. 그렇죠? 자, 자녀는 아버지 어머니한테 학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, 학업의 의무를 다해야 자식으로서의 아빠 용돈 좀 줘, 나 휴가 좀 보내줘, 방학 좀, 여행 좀 보내줘, 이럴 수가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자기의 의무는 제쳐버리고 자유만, 자만 내, 방종만 내놔라, 이거 있을 수 없는 거야. 맞죠? 그래서 우리 인간이 두 명이 있을 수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. 맞아, 맞아. 이 사람이 영원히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이 따라다녀. 유가 따라다닌다니까. 유가 영원히 이 유가 따라다니기 때문에 이 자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자를. 알겠어요? 정말 어제 누가 내 밥 먹는데 삼겹살을 먹으래. 근데 삼겹살 안 먹어요. 생고기를 불에다 구워가지고 삼겹살을 만들 때는 거기에 뭐가 있겠죠? 고기는 삶아 먹어야지 구워 먹으면 뭐가 있죠? 발암물질이 나오죠? 그럼 하나 딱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모르죠? 그래, 먹기는 맛이 되게 좋아. 나는 안 먹어봤지만 고사하다고 그래. 그럼 나는 스물다섯 살까지는 고기를 하나도 못 먹었고 <laughs> 스물다섯 살부터 이제 고기를 조금 먹었는데 구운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어. 그럼 그게 얼마나 발암물질이 많으냐 상상을 초월해. 세계 우리가 위암 환자 일 위야. 왜 그럴까? 구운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여러분 이해가죠? 그러게 나는 뭘 먹어도 내 신인이니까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다 알아. 그냥 내 지금 이 나이에 내 다리 올라가는 거 발차기 하는 거 봤죠? 여기 백 명이 와서 나한테 달라들어봐. 내가 없어져 버려. 공중으로 날라가지고 발차기로 다 때려 눕혀버려. 그럼 얼마나 겁나요? 다리가 막 공중으로 휙휙 날라. 그럼 야, 허경영이가 저런 사람이었나? 상상도 못하죠. 그러면 나는 처음에 그 사람들한테 달라드나 에너지를 빼버려. 어, 나한테 와서 소란 피우지. 에너지를 일단 빼버려. 알겠죠? 음, 그렇기 때문에 에,